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동대학교 전산전자공학부 이강 교수라고 합니다. 또 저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장도 겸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컴퓨터 전공에서 어, 창업교육, 또 취업률, 그리고 학생들의 우수한 어, 논문 성적 같은 걸로 신문에 기사화되기도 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 열 가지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한동대가 컴퓨터를 공부하기 좋은 열 가지 이유라는 이런 그 타이틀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무엇보다 교육 중심으로 헌신된 교수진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희 교수님들은 어, 학부생들 교육에 그 어떤 대학보다도 더 관심이 있고 또 헌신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 배경이 어떠하든지 관계없이 소프트웨어를 공부하고 싶다면 누구한테나 문호가 열려 있습니다. 문과생이든 또는 코딩 공부를 전혀 해본 적이 없더라도 한동대학교 오시면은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들한테는 어, 정말 탁월한 교수진이 있다는 거죠. 국내 최초 또 국내 최고의 교수진들이 이십사 명 이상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어, 저희는 교육을 공부하고 나서 이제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써먹을 그 기업체들과 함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육십여 개가 넘는 국내외 기업들과 함께 협력해서 여러 가지 그 취업 연계 장학 트랙도 운영하고 있고, 또 중간에 인턴십을 나가서 현장에 직접 실습을 할 수도 있고요. 또 기업체들로부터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 다섯 번째는 장학금을 준다는 건데요. 신청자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지난 사 년 동안에 장학금 다 받았고요. 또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으로 들어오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 장학금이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섯 번째 이유는 공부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저희가 다 지원한다는 겁니다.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공부만 할 수 있도록 공부에 필요한 장소, 장비, 뭐 교육 컨텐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도와줄 도우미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맥북 프로 컴퓨터를 여러분들한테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무상으로 빌려준다든지, 카페와 같은 그 전산 실습실을 만들어서 이십사 시간 개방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일곱 번째 이유이고요. 여덟 번째는 학부생들을 대학원생처럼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어, 저희가 그 S랩이라고 하는 제도를 운영하는데, 여기서 대학원, 다른 학교라면 대학원생들만 경험할 수 있는 실제 연구에 참여해서 논문도 발표하고 특허도 출원하고 또 학술대회 가서 발표도 할 그런 기회를 드립니다.
아홉 번째는 해외로 진출하고 싶은 학생들한테 또 많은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해외 연수나 해외 인턴십의 기회가 있고요. 열 번째는 어쩌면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떤 학생한테는 될 수도 있는데, 예, 선배들의 도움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덟 개 이상의 전공 동아리나 학회가 있어가지고 일 학년부터 여러분들이 전공에 관해서 따로 깊이 있는 공부를 해나갈 수 있는 끌어주고 밀어주는 전통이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한동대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이 있는데요. 이 수시 전형에 여러분들이 지원을 해서 합격할 경우에는, 어, 저희가 소프트웨어 중심대 사업을 하는 동안 장학금을, 어, 여러분들한테 오십 퍼센트 이상 드리고, 아까 보여드린 그 맥북 프로 컴퓨터를 최우선적으로 지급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해외에 갈 기회가 있으면 우선적으로 배려를 받습니다. 여기에 지원할 수 있는 사람은, 어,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뭐 동아리 활동을 했거나 독서 활동을 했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창의적인 활동을 고등학교 삼 년 동안에 했을 경우, 또는 수학이나 과학, 정보 등의 과목에서, 어, 좀 흥미를 가졌을 경우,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이야기할 수 있다면은 누구나 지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소프트웨어 전공을 제가 권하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겠는데요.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컴퓨터가 인간을 체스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사 년이 지나서 이천십일 년에 퀴즈에서 사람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 년이 지나서 바둑에서 또 컴퓨터가 인간을 이겼습니다. 점점점 기간이 단축되고 있는 이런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는 인공지능을 전공하는 사람들조차도 깜짝 놀랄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 알파고 사건을 잘 아실 겁니다. 이세돌이 알파고에게 사 대 일로 패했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나라 전문가들은 해외도 마찬가지고요. 알파고가 질 거다 이렇게 예상했습니다만 반대 결과가 나왔어요. 전문가들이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어, 바둑이라는 거는 다른 문제와는 달리 너무너무 복잡한 문제라는 거죠. 어, 간단한 여러분들 factorial 계산하실 수 있죠. 바둑에서 그 게임의 경우의 수가 삼백육십일 factorial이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눈의 개수가 삼백육십일 개니까요. 이걸 풀어서 보면은 이 곱하기 십의 백칠십 승. 어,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요. 우주에 존재하는 원자의 모든 개수가 십이 곱하기 십의 칠십팔 승입니다.
예, 칠십팔 승이에요. 근데 바둑 경우의 수는 백칠십 승이에요. 그러니까 최적의 한 수를 찾아내기 위해서 컴퓨터를, 어, 수억 년을 돌려도 알아낼 수가 없다는 거죠. 이런 복잡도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절대 인간을 이길 수가 없다라고 컴퓨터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했는데, 어, 결과는 정반대로 나왔습니다. 도대체 그러면은 이 인공지능이 앞으로 얼마나 더 빨리 발전할 건가? 어, 전문가들조차도 이제 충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그리고, 어, 사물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로 이루어지는 네 번째 산업혁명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돼서 이제, 어, 이 핵심이 이, 어, 인공지능인데 사회가 너무너무 이제 다른 세상이 올 거다. 이런 거를 예상할 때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급변하는 물결에 제일, 어, 어떻게 되면 주도적으로 또 어떻게 되면은 안전하게, 어, 변화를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방법이 뭐냐? 소프트웨어를 공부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잠깐 인공지능의 그 괴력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요. 예, 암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의사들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는 게 벌써 몇 년 전에 나왔어요. 한 칠 년 전에 이런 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에서 인공지능을 적용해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미, 어, 구글이나 테슬라 같은 데서는 구현이 돼버렸죠. 어, 여러분들 집에 있는 자동차가 머지않아서 이제 이런 자율주행으로 다닐 날이, 어, 다가올 거고, 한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는 아마 사람이 운전하는 것이 금지되는 세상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건 재밌는 일화인데요. 어, 조지아 공대에서 어떤 교수님이 인공지능 수업을 하면서 조교를, 질 왓슨이라는 조교를 소개했어요, 학생들한테. 근데 이 조교는 얼굴은 안 보이고 늘 이메일하고 채팅으로만 학생들 도와주는 조교예요. 그래서 한 학기를 그 조교의 도움을 잘 받으면서 학생들 수업을 마쳤는데 학기 말에 그 질 왓슨이 사실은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laughs> 공개했습니다. 인공지능 조교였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대답하고 바르게 대답하고 해서 어, 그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학생들조차도 사람인 줄 착각할 정도로, 예, 그랬다는 것이 벌써 오 년도 더 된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그럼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뭐 예술 아닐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웬걸 이제 예술 영역에서도 컴퓨터가, 아, 사람을 따라잡고 흉내내고 있습니다. 여기 이걸 보시면은 어떤 작가의 작품 하나를 주면은 그 작품의 화풍으로 주어진 입력을 바꿔버려요.
여기 이제 애니메이션이 그 예제인데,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아래쪽에 작가 이름들이 나오면서 작품이 나오죠. 예, 그 작품을 보고 컴퓨터가 입력 영상을 변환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의 화풍을 흉내낼 수가 있다. 그리고 컴퓨터가 무엇보다 이제 잘하는 건 영상인식이에요, 사실. 영상인식이 얼마나 컴퓨터가 이제 잘하게 됐느냐. 인공지능 덕분에 어, 세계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이미지 알아맞추기 대회가 있습니다. 수십만 장의 영상을 보여주면서 이게 무슨 그림인지 맞추는 대회가 있는데, 어, 그걸로 이제 컴퓨터 알고리즘의 성능을 이제 측정하는데요. 이천십 년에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의 오차율을 가졌던, 어, 일 등한 팀이 한 그 정도 성능을 냈는데, 이천십오 년도에 오 퍼센트 오, 오차율을 가지는 걸로 나왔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변화냐면 사람이 그 정도 한답니다. 사람한테도 똑같은 테스트를 해보면 한 오 퍼센트 정도 틀린대요. 그러니까 사람하고 같아졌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사람보다 더 나은 삼 퍼센트의 오차율을 가진 영상인식 알고리즘 나왔어요. 이거를 뭐 여러 가지 일에 쓸 수도 있겠지만 농사 짓는데도 이걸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그림이에요. 자, 요것은 미국의 블루리버라고 하는 회사에서 개발한 트랙터인데, 여기 이제 농약을 뿌리는 기계예요. 이제 제초제를. 근데 제초제를 막 뿌리는 게 아니라 잡초가 있는 곳에만 정확하게 분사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제초제 양도 줄이고 무, 어, 농약이 더 적은 음식물을 사람들이 섭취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실시간으로 지금 막 지나가는 영상인데요. 이렇게 이제 트랙터가 쫙 지나가면서 정확하게 잡초한테만 농약을 살포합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활용해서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더 싸게 그리고 더 안전한 먹거리를 우리한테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있죠. 아, 이게들이 전부 다 인공지능으로 가능한 것이고요. 인공지능은 소프트웨어의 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소프트웨어가 전 세계의 모든 산업과 기술을 지금 집어삼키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세계 십 대 기업이 어떻게 변했냐. 십 년 동안에 이천육 년에는 보면은 대부분 어떤 기업이에요? 에너지 기업 아니면 금융기업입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대부분 아이티 기업이에요. 십일 년하고 십칠 년을 비교한 자료도 비슷합니다. 예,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 이제 상위 랭킹되고 있고요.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보면은 역시, 어, 사우디 아람코를 제외한 나머지 기업들은 전부 다 아이티 기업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제조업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 거, 예를 들어서 포스코, 또 지이, 또 벤츠, 이런 제조기업들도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지금 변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요 기사는, 어, 이천십오 년도 기사인데, 어, 지이가, 지이는 이제 발전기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항공기 엔진이나 뭐 발전소에 발전기를 만드는 그런 기업인데, 우리는 세계 탑 텐 소프트웨어 기업이 될 거다라고 선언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항공기 엔진이나 발전기 안에 수많은 센서들을 박아놓고 실시간으로 컴퓨터로 그걸 진단해가지고 인공지능이 어느 부품이 언제 고장날지를 미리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부품의 어떤 수명이 다하기 전에 미리미리 교체해서 더 이렇게 효율적으로 공장을 운영하고 항공기를 운영할 수 있도록, 더 안전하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동차에서 소프트웨어를 쓰는 거는 이제 너무 당연해져서 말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한 변화가 여러분들 앞에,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죠? 어떤 사람은 야, 이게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가 없어지면 어떡하나 걱정하는데, 어, 걱정이 물론 되지만 또 반대로 좋은 일도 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늘어나는 일자리에, 어, 그 진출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 자동차가 처음에 나왔을 때, 어, 마차가 사라지면서 이제 마부들이 일자리를 잃게 됐어요. 하지만 잠시 후에 그 마부들은 조그만한 그 직업 훈련을 더 받아서 자동차 운전사로 다시 변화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더 수입이 많아진 거죠. 우리가 이제 지금 과도기일 수 있는데 이 기술이 더 성숙해지도록 조금만 인내하시고 이 기술의 발전을 여러분들이 선하게 인도하면은 또 이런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날 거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인공지능이 사람들의 그런 일상적인 일들을 대체해버리면은 남는 시간 동안에 사람들은 놀면 된다. <laughs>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하는 세상이 이제 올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실제로 컴퓨터로 이제 자동화하면서 우리가 옛날에는 일주일 중에 육 일을 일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일주일에 오 일을 일하는 걸로 줄었잖아요. 예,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사람의 어떤 판단 능력까지도 일부 대체하게 되면은 진짜 하루에 네 시간만 일해도 경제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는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기술을 선도할 필요가 있어요. 기술의 발전이 사실 농업만 봐, 봐도요. 옛날에는 수십 명이 모내기를 하다가 농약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한 두세 명이 농약을 뿌리면 이제 이렇게 일일이, 어, 논에서 잡초 제거를 안 해도 되죠. 그러다가 이제 뭐 드론이나 이런 트랙터 가지고 농약을 뿌리니까 운전사 한 명만 있으면 됐어요. 근데 여전히 문제가 뭡니까? 예, 잡초만 죽이는 게 아니라 사람이 먹어야 될 벼에도 농약이 묻게 된다는 문제가 있죠.
근데 기술이 더 발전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농약을 뿌리는 기계가 나오면 잡초만 이렇게 제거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은 여전히 한 명 필요하고, 이렇게 점점점 그 더 편하게 되고 싸게 되고 안전하게 세상이 바뀌는데, 여기에는 이제 소프트웨어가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우리 코앞에 있는데, 이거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기회가 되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한테는 정말 일자리를 잃게 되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걱정인 것은 우리나라가 어, 세계 이십오 위 정도 된답니다. 사 차 산업혁명 경쟁력 순위를 조사를 했더니, 그래서 이 순위를 빨리 끌어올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참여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옛날에 교육은 이미 나와 있는 걸 잘 따라가면 됐어요. 근데 앞으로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아무도 안 가본 길이기 때문에 first mover, 이런 사람들이 더 중요하고요. 어, 배우는 방식도 옛날에는 잘 외우고 열심히 하고, 어, 주어진 거를 잘 따라가면은 이제 우수한 결과를 약속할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그렇지가 않고, 예, 창의력, 문제 발굴 능력, 스스로 공부하는 능력, 이런 것이 이제 더 중요해진 세상이 됐습니다.
예, 이러한 시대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한동대학교 전산전자공학부 컴퓨터공학 전공에서는 어, 소프트웨어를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잘 교육하고자 합니다. 어, 소프트웨어 중심대 사업을 정부로부터 저희가 수주를 해서 연간 이십억 원, 총 어, 사 년에서 육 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에 지원을 받게 됐고요. 이러한 사업을 한 덕분에 어, 교수 충원, 또 기자재, 시설, 또 학생 지원, 장학금, 또 컴퓨터를 개인적으로 임대하는 까지 어, 거의 공부에 필요한 모든 환경을 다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전산전자공학부에는 스물네 명 이상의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시고, 또 최고의 시설과 장비 가지고 있고요. 또 교육과정에 있어서도 프로젝트 중심으로 하되, 어, 전국과 외국에 있는 육십 개가 넘는 기업들과 함께 교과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기 중에는 이런 기업들과 프로젝트를 직접 수행하고, 또 방학 중에는 어, 인턴십을 가서 기업을 경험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취업, 어, 취업을 위해서 뭐 별도의 준비 없이 학교에서 해주는 교육만으로도 충분한 그 실전적인 교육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특히 자랑하고 싶은 것은 인공지능 분야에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 교수진에서 보자면 인공지능 분야에 어, 국내 최초, 국내 최고의 교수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국내 최초로 알파고에 사용된 그 딥러닝 기술을 어, 우리나라의 학계와 산업계에 소개를 하신 김인중 교수님, 또 삼성전자에 있으면서 갤럭시 S에 들어가는 음성인식 엔진을 개발을 주도하신 최열 교수님, 또 병원에서 의사의 오-, 처리, 처방전이 잘못되는 것을 어, 방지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발했던 홍창길 교수님, 이런 분들이 저희 학교의 교수진으로 계시고 있고요. 또 이, 이분들 중에 한 분은 이렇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하셨습니다. 또 이 교수님들의 지도를 받아서 어, 국내 대학 최초로 오픈소스 딥러닝 프레임워크를 공개했고, 그 우수함을 학계로부터 인정받아서 이렇게 학생들이 어, 학술 발표 대회에서 논문을 발표하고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 인공지능 분야의 우수한 그 교수님들과 잘 훈련된 학생들을 기업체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어, 프로젝트를 어, 같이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라든지 또 엔씨소프트에서 게임, 또 베이다스나 이런 자율주행 자동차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들, 또 딥바이오 같은 스타트업 의료 진단 회사들하고 저희가 같이 산학과제를 열심히 하고 있어서 여기에 참여하기만 해도 학생들은 실전적인 인공지능에 대한 그 활용 교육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졸업 시점에는 인공지능 기업에 다수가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성과물 중에 학생들의 성취를 들 수가 있는데요. 최근 이 년 동안에 뭐 이천십팔 년에 서른아홉 건, 이천십구 년에 서른여덟 건의 논문을 발표했고, 이 중에 각각 연도별로 여덟 건, 열세 건이 우수 논문상을, 어, 학회로부터 수상을 했습니다. 또, 어, 논문이 아니고 이런 경진대회에 나가서 뭐 탁구 로봇을 만든다든지, 뭐 보안 시스템 경진대회에 나간다든지, 또는 창업 경진대회에 나가서 우수상을 이제 휩쓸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고삼 여러분들 또는 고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이런 소프트웨어를 공부할 수 있게 될까? 어떻게 해야 소프트웨어 전공, 음, 교수님한테 여러분들이 적합한 인재라는 것을 어필할 수 있을까 하는 데 대해서 제가 세 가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수학입니다. 둘째, 창의력, 자기 주도, 주도적인 학습 능력입니다. 세 번째, 코딩을 경험하기입니다.
먼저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빨리 문제를 잘 푸는 이런 수학이 아니고요. 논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훈련을 도와주는 수학, 또 사람의 생각을 수학적인 기호로 표현하는 수학, 이런 어떤 언어로서의 수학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때 수학 성적이 그리 좋지 않더라도 대학에 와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한 대 필요한 수학적인 재능은, 수학적인 어떤 기초는 이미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 수학 성적이 낮, 낮다고 낙심하지 말고 수학에 대한 그런 개념, 또 논리적인 어떤 사고력이 여러분들이 있다면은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는 습관, 누가 시켜서 하기보다 하고 싶어서 공부하는 그런 습관, 내가 이 분야를 꼭 공부하고 싶어, 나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떤 세상에 기여를 하고 싶어, 이런 욕망과 열기가 있다면 어, 가능합니다. 그리고 코딩을 좋아하고 코딩에 관심을 가지고 코딩을 가지고 뭔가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 이것이 아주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거꾸로 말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에 대한 관심, 또 자기 주도적인 학습 역량, 그리고 코딩을 어, 해본 경험 등이 있다는 것을 어, 여러분이 이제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에 지원하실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통해서 충분히 어필을 하시면은 더 유리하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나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할 줄 알아. 어, C 프로그램도 할 줄 알고, 뭐 자바 프로그램도 해봤고, 파이썬도 해봤고, 이렇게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는 것보다는 그런 프로그래밍 능력을 가지고 실제 무슨 문제를 해결해 봤는지, 문제를 어떻게 과정을 거쳐서 해결해 봤는지, 그, 그 해결 과정을 통해서 실패를 했던, 성공을 했던 그 과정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C 프로그램을 할 줄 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사람이 다가가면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는 쓰레기통을 어, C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완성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내가 배웠다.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좋은 자기 어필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딩 한 줄 못해도 대학에 와서 컴퓨터 전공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전형이라는 특별한 그 비교과 과정의 역량을 이용해서 어, 대학 입시를 하고 싶어 한다면 이런 능력을 미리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가 돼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쨌든 대학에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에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